안녕하세요. 짧은 뉴스로 영어 뽀개기. 오늘 읽어볼 영어 기사는 트럼프 모든 미국인에 이천 불씩 주겠다. 그러니까 미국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가 거의 모든 미국인, 사실 거의 모든 미국인이에요. 그들에게 일 인당 이천 불씩을 주겠다고 이렇게 선언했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인가 같이 영어 뉴스를 읽어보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본문을 보도록 할까요? 첫 번째 문장, 이게 하나가 전체 하나의 긴 문장입니다. 진짜 좋은 표현들 많이 나와 있어요. 잘 한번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먼저 들려드리겠습니다.
Donald Trump has floated the idea of paying a tariff dividend to almost all Americans from revenue collected from the tariffs, in an effort to bolster public support amid uncertainty over whether the Supreme Court will limit his use of tariffs.
자, 도널드 트럼프가, 도날드가 아니라 도널드, 그죠? 도널드 트럼프가 미국 대통령이죠. 이 사람이 has floated the idea를 float 했대요. 자, float이라는 동사 어떤 의미냐면은 뜨다는 뜻이죠. 뜨다. 혹은 이게 띄우다도 있고요. 생각 같은 걸 띄우는 게 아이디어를 제시하는 거죠. 그래서 띄우다도 되고 생각 같은 것을 제시하는 뜻도 있습니다. 여기선 바로 제시하다 정도로 보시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도널드 트럼프가 has floated, 제시했답니다. 뭐를? 그 아이디어를 제시했대요. 어떤 아이디어? Paying하는, 돈을 주는, 돈을 지불하는 아이디어인데 뭘 지불하냐면은 바로 tariff dividend를 지불하는 아이디어입니다. 이 tariff라는 단어 요즘에 가장, 그러니까 트럼프가 대통령 된 이후에 가장 많이 사용된 단어 중에 하나가 아마 tariff일 거예요. 그 tariff라는 단어는 관세죠, 관세. 이게 전 세계가 다 트럼프의 관세 때문에 아주 시끄러웠는데 이 관세 dividend, dividend 발음이 dividend인데요. 자, dividend는 뭐냐면은요, 배당금이라는 뜻입니다. 이건 외우기 쉽습니다. 이 divide가 나누다는 뜻이거든요. 나누다. 그러니까 나눠주는 돈이 배당금이잖아요. 그러니까 divide 해주는 돈이 dividend가 됩니다. 그렇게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tariff dividend 뭐가 될까요? 관세 배당금입니다. 쉽게 말해서 그러니까 도널드 트럼프가 이런 아이디어를 제시했는데 바로 관세 배당금을 지불하겠다는, 주겠다는 아이디어를 제시했다는 거예요. 누구에게 준다고요? To 이하에게. Almost, 거의 모든, almost all Americans, 거의 모든 미국인들에게 이 관세 배당금을 주겠답니다. 그런데 어디로부터 온 도-, 배당금이냐면 from 이하로부터 온 배당금이에요. 바로 revenue로부터 온 배당금입니다. 자, revenue에서 되게 중요한 단어죠. 세입 혹은 매출이에요. 그러니까 기업에서 매출을 revenue라고 그러고요. 아니면 세입으로도 사용됩니다. 그러니까 세입으로부터 온 배당금이에요. 근데 어떤 세입이라고요? Collected 된. 이게 피피니까 수동입니다. From 이거로부터 collected 된, 즉 이거로부터 모아진, 뭐로부터? The tariffs, 그 관세들. 그러니까 수많은 관세를 부과했잖아요. 관세가 부과되면 당연히 세입이 있겠죠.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붙이니까 그 관세로부터 징수된, 징수된 세입으로부터 발생한 돈을, 돈을 활용해서 거의 모든 미국인들에게 관세 배당금을 지불하겠다는 그런 아이디어를 제시했다는 거예요. 근데 아직 끝이 아니죠.
In an effort to로 연결됩니다. 자, in an effort to란 말도 역시 뉴스에 많이 나온 표현입니다. effort가 노력이잖아요. 그래서 in an effort to가 되면은요, 이거 이거 하기 위한 노력으로 그 뜻이에요. 자, 뭐 하기 위한 노력으로서? 바로 bolster하기 위한. 자, bolster란 단어는 이것은 강화하다는 뜻입니다. 강화하다, 더 강하게 하다. 비슷한 말로 beef up이 있어요. beef가 소고기죠. 소고기 먹으면 힘이 강해지죠. 그래서 beef up 하면은 이것도 강화하다는 뜻입니다. 즉, 강화하기 위한 노력으로서 뭘 강화하기 위한? public support니까 대중들의 지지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대통령이니까 뭐 국민들의 지지가 되겠죠. 그러니까 국민들의 지지를 강화하기 위한 노력으로서 바로 이 배당금을 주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아직도 끝이 아니에요. amid가 들어갔습니다. amid란 단어는요, 뭐뭐 가운데서, 뭐뭐 속에서 그 뜻이에요. 즉 이거 가운데서, uncertainty 가운데서 그 뜻입니다. 자, uncertainty라는 단어는 이것은 불확실성이죠. un을 빼면 certainty만 남으면 확실성이에요. 확실. 근데 un이 붙었으니까 불확실성입니다. 즉 불확실성 속에서, 불확실성 가운데서 대중들의 지지를 강화하기 위한 노력으로서 바로 배당금을 주겠다는 거예요. 근데 어떤 불확실성이냐면 over입니다. 이걸 둘러싼 불확실성이에요. 자, whether는 뭐뭐인지 어떤지죠. 바로 the Supreme Court가 그의 tariff의 사용을 limit할 것인지 어떤지를 둘러싼 불확실성 속에서 그 뜻입니다. 일단 Supreme Court, 이것도 뭐 정말 중요한 단어죠. 대법원입니다. 이 코트가 법원이고요. Supreme이 최고의 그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가장 높은 법원이 바로 Supreme Court, 대법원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대법원이 limit는 제한하는 겁니다. 제한할 건지, 뭘 제한하냐면 그의 그 관세의 사용을 제한할 것인지 어떤지를 둘러싼 불확실성 속에서. 왜냐면 이게 지금 연방 대법원에 올라간 상태죠. 그러니까 일 심, 이 심에서 이게 트럼프의 관세가 불법이다라고 판결 내렸기 때문에 최종 결정을 대법원이 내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 전에 대중들의 지지를 얻기 위해서, 그러니까 대법원에서 no 해버리면 안 되니까 그 지지를 얻기 위한 노력으로서 국민들에게 관세 배당금을 주겠다는 그런 아이디어를 제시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관세 받아서 뭐하냐, 그 돈 가지고 나 국민들에게 주겠다. 뭔가 어필이 될 수가 있겠죠. 바로 그런 내용입니다. 아주 복잡한 내용이지만은 영어 공부하기 진짜 좋은 문장이니까 꼭 여러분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예, 요걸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이 문장을요.
Donald Trump has floated the idea of paying a tariff dividend to almost all Americans from revenue collected from the tariffs, in an effort to bolster public support amid uncertainty over whether the Supreme Court will limit his use of tariffs.
예, 그럼 그 다음 페이지 내용을 또 알아보도록 할까요?
He suggested that a dividend of at least two thousand dollars a person, not including high-income people, will be paid to everyone.
자, 그가 트럼프가 suggest 제안했답니다. That 이하를 바로 a dividend 한 배당금인데 얼마에? 자, at least는 적어도잖아요. 적어도 이천 불의 배당금이 a person이니까 일 인당입니다. 한 사람당 적어도 이천 불의 배당금인데 옆에 괄호 안에 좀 조건이 있어요. Not including입니다. 이것은 포함하지 않고, 누굴 포함하지 않고? High income people은 포함하지 않고. 자, high income이란 말은 문자 그대로 고소득입니다. income이 소득이죠. 그러니까 고소득 사람들. 거꾸로 저소득은 high 대신 low만 쓰면 돼요. 그래서 low income 하면 저소득이 됩니다. 아, 한마디로 이천 불을 주긴 주는데 고소득 사람들은 빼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 인구 중에서 아마 어느 정도 이상의 소득이 되는 그 사람들에게는 이 배당금을 주지 않겠다는 겁니다. 그렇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받게 된다는 거죠. 고소득이 아닌 사람들은. 그래서 dividend가 주어예요. 적어도 이천 달러, 일 인당 이천 달러에 달하는 이 dividend 배당금이 will be paid입니다. 지불될 거래요. To 누구에게? 모든 사람에게. 여기서 everyone이라는 단어가 사용됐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미국인들에게 고소득자 빼고는 다 주겠다는 겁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줄까요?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The administration has yet to provide further clarification on how the payments would be distributed.
자, the administration. 자, administration 하면은요, 행정이라는 뜻도 있고요, 행정부란 뜻도 있습니다. 여기서는 그 트럼프 행정부를 가리키는 거, 정부를 가리키는 겁니다. 그 트럼프 행정부는 has yet to. 야, 요것도 아주 많이 사용된 표현이에요. have yet to가 되면은요, 아직 뭐뭐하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not이 들어가지 않지만 have yet to만 나와도 그 자체가 부정의 뜻이 돼요. 그래서 아직 provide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삼 인칭이니까 have 대신 has가 쓰였겠죠. 아직 제공하지 않았대요. 그 행정부가, 트럼프 정부가 아직 제공하지 않았는데 아직 뭘 제공 안 했냐면은 further clarification을 아직 제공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자, further란 말은 좀 더 심도 있는, 뭐 세부적인 뜻이에요. 더 멀리 나가는 거니까 좀 더 세부적인 심도 있는 clarification은 제공하지 않았다. 자, clarification도 역시 많이 사용된 단어입니다. 명확성이라는 뜻이에요. 이게 clarify가 되면은 명확하게 하다는 동사입니다. 그러니까 설명, 명확성, 그러니까 추가적인 명확성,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어떻게 할 건가 하는 그 명확한 설명은 아직 제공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On, 뭐에 대해서? how, 어떻게 그 payment, 그 돈 주는 겁니다. 지급, 그 배당금이겠죠. 어떻게 그 배당금들이 would be distributed, distribute 될 것인지에 대해서는 세부적인 명확한 내용은 아직 제공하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자, distribute 역시 필수적인 단어입니다. 분배하다, 나눠주다는 뜻이죠. 분배하다, 나눠주다. 즉 그 돈이 어떻게 분배될 것인지에 대한 좀 더 추가적인 명확한 내용을 아직 제공하지 않았다 그 뜻입니다. 구체적인 계획은 아직 안 나왔다는 거예요. 예, 그러면 이 부분도 다시 한번 들어보실까요?
He suggested that a dividend of at least two thousand dollars a person, not including high-income people, will be paid to everyone. The administration has yet to provide further clarification on how the payments would be distributed.
예, 아주 흥미로운 뉴스인데요. 미국인이 사실 삼억이 넘거든요. 그 삼억 넘는 사람에게 이천 불씩 준다. 그럼 어마어마한 액수인데 그게 과연 잘 될지 좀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오늘 본문 내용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시 한번 쫙 들어보시고요. 마치도록 할게요.
Donald Trump has floated the idea of paying a tariff dividend to almost all Americans from revenue collected from the tariffs, in an effort to bolster public support amid uncertainty over whether the Supreme Court will limit his use of tariffs. He suggested that a dividend of at least two thousand dollars a person, not including high-income people, will be paid to everyone. The administration has yet to provide further clarification on how the payments would be distributed.